반갑습니다. 다마스쿠스에서 흑기사 이노베이션 시리즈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흑기사 이노베이션 시리즈 제품에 사용할 로고가 새로 디자인되었으며
이 발판좌대의 크기는 가로 천오십 폭 육백오십 밀리미터고 덧다리는 수동다리를 사용하며 수동다리 길이는 백오십 밀리미터예요. 앞쪽엔 오백 밀리미터 가세 있는 자동다리예요.
이 발판좌대는 가로 천오십에 폭 팔백 밀리미터고요. 뒷다리 길이는 백오십 밀리미터, 앞쪽 다리는 오백 밀리미터의 가세 있는 자동다리예요.
이 발판좌대는 가로 천오십에 폭 천 밀리미터, 덧다리는 수동다리 백오십 밀리미터, 앞다리는 오백 밀리미터 자동다리예요. 덧다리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자동다리도 있는데 옵션으로 구매 가능해요. 앞쪽 다리도 칠백 밀리미터 자동다리도 있고요. 이 세 종류 모두 발판좌대로 사용도 되지만 접이식 좌대나 대좌대 또는 전투좌대의 앞상판으로 도킹이 가능하게 되었어서 두 가지 기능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 도킹하는 브라켓은 별도 구매고요.
흑기사 이노베이션 시리즈 첫 번째 발판좌대 소식이었고요. 두 편은 접이식좌대 소식인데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